프랑스 르망의 라사르트 서킷에서 열리는 천구백오십오 년 더블유에스씨 라운드 사 르망 이십사 시 레이스에는 시작하기 전부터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었습니다. 이전의 세 라운드에서는 재규어와 벤츠, 페라리가 번갈아가며 우승했기 때문에 해당 시즌 챔피언십을 누가 차지할지는 이번 경기의 결과가 큰 영향을 줄 것이 분명했습니다. 재규어는 다른 레이스들을 다 제쳐두고 르망에만 집중하고 있었고, defending 챔피언 페라리는 속도에 집중하여 내구성이 떨어지는 정말 페라리 하면 생각나는 상남자스러운 차를 가져왔습니다. 반면 메르세데스 벤츠는 르망 직전의 경기였던 밀레밀리아에 마그네슘으로 만들어진 초경량 바디의 삼백 에스엘알을 가져오면서 바로 우승을 기록했기 때문에 사실 많은 사람들이 메르세데스에 큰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포르쉐, 애스턴 마틴, 마세라티, 어스틴 힐리 같은 팀들도 조연처럼 이 경기를 장식할 예정이었고요. 이번 경기에서 우리가 주목할 드라이버는 재규어 육 번 차량의 마이클 톤, 메르세데스 이십 번 차량의 피에르 레베, 어스틴 힐리 이십육 번 차량의 랜스 맥클린이 있겠습니다. 이 사건을 논하려면 당시 모터스포츠의 안전에 대한 인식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일단 안전에 모든 것을 집중하고 에프원의 경우 의료용 헬기가 뜰 수 없으면 연습주행조차 금지되는 현대와는 달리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레이스의 안전이란 건 고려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일단 이번 사건의 배경인 라사르트 서킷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이건 레이스가 시작하는 main straight의 사진인데요. 지금과 비교해봅시다. 일단 팀 garage는 있는데 garage로 가는 샛길인 pit lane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당시에는 pit stop이 없었던 걸까요? 당연히 아니고 그냥 트랙 안에서 pit stop이 이루어졌습니다. Main straight에서 질주를 하다가 pit stop이 필요하면 자기 garage 앞에서 급제동을 하고 그 자리에서 pit stop을 했습니다. 벌써 쎄하죠? 이번엔 관중석을 봅시다. 요즘과 같은 철조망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어떠한 이유로 차량이 트랙을 벗어났을 때 막아줄 수단이 전무합니다. 그리고 관중석 쪽의 펜스는 차가 관중석으로 가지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관중이 차도로 가지 못하게 설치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고 시 안전장치로서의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번엔 race car를 봅시다. 뭐 요즘 에프원에 사용되는 서바이벌 셀 같은 건 기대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때는 안전벨트조차 없었습니다. 짜부되거나 불타느니 튕겨져 나가는 게 낫다고 생각하긴 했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메르세데스 벤츠 삼백 에스엘알이 마그네슘 body였다고 했죠. 마그네슘은 쉽게 발화하진 않지만 일단 연소하면 삼천백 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런데 앞의 안전 기준들을 보아 과연 이걸 고려해서 오늘날처럼 위험하지 않게 처리를 했을까요? 이에 대한 대답은 곧 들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 르망 이십사 시 레이스가 시작하고 몇 시간이 지난 오후 여섯 시 이십 분쯤의 선두그룹은 제일 앞에 마이크 호선의 육 번 재규어, 바로 뒤에 몇 바퀴 뒤처진 랜스 맥클린의 이십육 번 어스틴 힐리, 어스틴 힐리의 왼쪽 후방에 피에르 레베의 이십 번 메르세데스가 있었습니다. 선두의 재규어는 삼십오 번째 랩을 마치며 메종 블랑쉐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재규어가 급브레이크를 밟습니다. 오른편의 피트에서 pit stop을 하기 위해서요. 그런데 바로 뒤에 있는 어스틴 힐리는 재규어가 pit stop할 거라는 사실을 전혀 몰랐어요. 아무리 제동을 잘 해도 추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밟으며 핸들을 왼쪽으로 돌립니다. 그런데 어스틴의 왼쪽 후방에는 가속 중인 메르세데스가 있었습니다. 가속을 할 땐 차량의 앞이 들리는 피칭 현상이 일어나는데 하필이면 어스틴의 후미를 경사로 삼아서 메르세데스가 올라타게 된 거죠. 메르세데스는 그대로 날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관중석을 덮치게 되죠. 물론 차가 멈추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 멈추게 된 이유가 브레이크를 밟아서 제동을 하고 그런 게 아니라 거기 있던 수많은 관중들에 부딪혀가며 속도가 줄어들게 된 거죠. 백 미터나 이렇게 날아갑니다. 후일 재규어 육 번 차량의 co-driver였던 해밀턴은 도로 너머의 장면은 형용할 수 없는 것이었다. 고통과 절망을 아우성이 재앙을 외쳤다. 나는 너무 무서워서 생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얼어붙었다고 회상합니다. 차량이 날아가고 나서 땅에 떨어졌을 때 이번엔 후미에 있던 연료 탱크가 폭발합니다. 차량의 주요 소재였던 마그네슘은 아까 말했듯 연소할 때 온도가 삼천 도 넘게 올라가기 때문에 웬만해선 타지 않았을 나머지 금속들까지 불을 붙였습니다. 당연히 소방대원들이 와서 불을 끄려고 했는데 마그네슘처럼 고온으로 불타는 건 물을 끼얹는다고 꺼지지 않고 오히려 물이 순식간에 증발하면서 폭발합니다. 그래서 소방대원들이 뿌린 물 때문에 화재가 더욱 커졌고 차가 몇 시간 동안 불탔다고 합니다. 먼저 사고의 피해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우선 레벨을 포함한 칠십칠 명이 현장에서 사망, 백이십칠 명의 부상자 중 일곱 명이 이후 치료를 받다가 사망했습니다. 메르세데스도 사실 레베 pit stop하여 co-driver로 운전자를 교체할 예정이었습니다. 당연히 co-driver가 대기하고 있었고 몇 시간 동안 고생한 레벨을 반겨줄 그 아내도 피트에 있었죠. 하지만 그들이 보게 된 것은 심하게 화상을 입은 레벨 시신이었습니다. 참사의 충격을 받은 메르세데스 감독 알프레드 노이바우어는 남아있던 메르세데스의 드라이버 후안 마누엘 판지오도 피트로 불러들여 retire 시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에겐 경기를 끝낼 권한이 없었고 메르세데스 이사진의 회의가 끝난 자정 직전에야 레이스 중단을 승인하는 연락을 받고 판지오를 retire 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판지오가 레이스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다르게 말하면 red flag가 발령되지 않았다, 즉 대회 본부에 의한 경기 중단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날의 관점으로 이해하기 굉장히 어려운 이 행위는 명목상으론 많은 관중들이 한 번에 이동할 때의 혼란과 이로 인한 의료진과 응급요원들의 진입의 어려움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원인은 역시 돈이었습니다. 이 경기에 참가한 자동차 회사들과 스폰서들이 거액의 위자료에 대한 소송을 진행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천구백오십이 년 판보러 에어쇼에서 항공기 사고를 이유로 대회를 중단시킨 주최 측에 대한 대량의 고소가 이루어진 선례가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레이스는 계속되었고 사고의 주요 원인을 제공한 마이클 호손과 재규어는 계속 레이스를 진행했습니다. 메르세데스는 철수하고 페라리는 retire하면서 재규어는 사고만 내지 않으면 우승이 유력했기 때문입니다. 허선은 애스턴 마틴을 다섯 바퀴 차이로 따돌리며 경기에서 우승했습니다. 큰 사고가 났기 때문에 주최 측은 podium ceremony를 전혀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자들이 찍은 사진에는 샴페인을 들고 기뻐하는 하우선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프랑스의 잡지 로토저널은 À votre santé, Monsieur Hawthorn, 한국어로 호손의 무병장수를 기원합니다 쯤으로 해석할 수 있는 비아냥이 담긴 기사를 내기도 했습니다. 사고 후 프랑스, 스페인, 스위스, 독일, 미국 등 많은 국가에서 모터스포츠가 금지되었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에이씨오가 pit lane으로 pit stop 차량과 레이스 차량을 완벽하게 분리, 최대 그리드를 오십이 대로 제한, 위험한 관중석을 대신하는 테라스형 관중석 등을 포함한 강력한 안전 기준을 제시하자 이 금지령은 일 년 이내로 대부분의 국가에서 해제되었습니다. 하지만 스위스는 이 금지령을 오래도록 해제하지 않았고 이천십오 년이 되어서야 포뮬러 이와 같은 전기차 레이스에 한해서만 금지 조치를 완화하였습니다. 천구백오십오 시즌 더블유에스씨의 남은 라운드는 레이스가 금지되지 않은 영국과 이탈리아에서만 치러졌고 메르세데스 벤츠는 삼백 에스엘알로 두 경기 모두 우승을 차지한 뒤 한참 동안 모터스포츠에 발을 들이지 않습니다. 몇몇 분들은 메르세데스가 사고 이후 즉각적으로 레이스를 멈추지 않고 왜 두 경기를 치른 후에야 손을 뗐는지에 대해 의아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에 대해 맥라렌의 이사이자 모터스포츠 저널리스트였던 어인 영은 메르세데스가 레이스를 떠난 이후에 이 사고가 들어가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천구백오십오 시즌 초에 이미 시즌이 끝나면 메르세데스가 레이스를 하지 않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이런 애매한 결과가 나왔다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사고 희생자에 대한 보상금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었기 때문에 재규어와 메르세데스는 사고 후 공방전을 펼치며 사고 책임에 대해 서로 회피했고 프랑스 정부는 이 사건을 racing incident로 판단하며 종결시켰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터스포츠의 위험성뿐만 아니라 레이스 세이프티가 나날이 발전하면서도 여전히 개선의 여지가 남아있다는 사실을 깨닫길 바라겠습니다.